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오사카를 다녀왔어요. 어, 거기서 샀던, 제가 샀던 물건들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어, 너무나 감사하게 제 채널이 최근에 수익 창출 조건에 부합을 해서 수익이 조금이나마 나고 있어요. 정말 소액이에요. 들으시면 놀랄 정도로 소액인데, 그리고 구독자 이천 명을 어, 넘기도 해서 그 기념으로 어, 진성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되게 제가 진성으로 이렇게 하는 게 최근에 호오포노포노 영상 말고는 처음이라서 은근히 약간 긴장이 돼요. 제 목소리로 하는 게. 속삭이는 거랑 또 다르네요. <laughs> 어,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게 별로 오래되지가 않았거든요. 최근에 이제 몇 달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수익 창출도 지금 나게 됐고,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구독자가 좀 빠르게 늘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있어요. 어, 올해가 삼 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이 삼 개월 동안 제 목표는, 올해의 목표죠. 올해 목표는 구독자 만 명이고요. 제가 이렇게 선언을 해야 저도 열심히 하기 때문에 선언을 해놓는 겁니다. <laughs> 만 분이 제 채널을, 제 영상을 고정적으로 시청해 주신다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목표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 일본 여행 때 사온 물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네 가지로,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로, 어, 약이랑 생활용품, 그리고 두 번째는 화장품, 세 번째는, 어, 먹는 거, 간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술입니다. 그럼 약이랑 생활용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 진통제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그냥 이브 퀵이랑 EVE DX 퀵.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 한국 약도 잘 듣거든요. 저는 잘 듣는데 일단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약이 퍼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그때까지 또 계속 아프고, 그리고 어, 알이 좀 큰 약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작아요. 알이 되게 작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가 있고, 효과도, 어, 빨리 그리고 되게 은은하게 효과가 나거든요. 그래서 먹었을 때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싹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일본 가면은 꼭 사와야지 하고 이번에 바로 산 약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타이산 소화제예요. 오타이산 소화제가 어, 가루가 있고 이렇게 A라고 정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알약으로. 저는 가루보다는 알약이 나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고요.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백이십 정. 근데 한 번 먹을 때 성인 기준 세 알씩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매운 거를 먹고 이걸 한번 개시를 해봤어요. 진짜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에서 어, 빠질 수 없는 약이 있죠. 안약. 저는 안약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서 두 가지만 샀거든요. 하나는 이거. 이거는 좀, 어, 이 흰자를 깨끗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맑게. 충혈됐거나 그럴 때 이렇게 넣어주면 그 맑아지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사봤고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귀엽게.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 정말 하얘지는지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피씨용이에요. 제가 노트북 앞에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꼭 필요할 거라 생각하고 이걸 사봤습니다. 이거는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노란 색깔이에요. 그래서 눈물 흘리면 이렇게 노란색 물이 이렇게 흐르거든요. <laughs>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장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시는 분한테 되게 유명한 안약이더라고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다이쇼 구내염 패치. 제가 입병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피곤하면 그 잇몸이나 이런 입 안에 구내염으로 되게 잘 나요. 그때마다 이제 약을, 한국에도 약이 있지만 그걸 바르면 그 거기를 건드리면 안 된다는 그런 신경을 계속 쓰고 있으니까 되게 불편해서 잘 안 바르게 되거든요. 막이 생기긴 하지만 자꾸 건드리면 자꾸 떼지니까. 근데 이거는 패치더라고요. 제가 아직 안 써봤지만 패치라서 뭔가 훨씬 좀 생활하는데 자유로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근데 또 이런 거 아시죠? 사놓으면은 또 안 나요, 구내염. 이거는 피엠에스 증후군 약이에요. 피엠에스 증후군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생리 전에 그 생리 전, 어, 예민하고 막 이런 증후군이거든요. 예민해지고 짜증이 많아지고 이게 다 호르몬 때문인데 그거를 좀 조절해줄 수 있는 약이라서 사봤어요. 보통 피엠에스 약은 한국에서는 정신과에서 처방을 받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것도 어, 좀 꾸준히 먹어야 되는 거라서 제가 너무 심해질 때 한번 먹어보려고 일단은 사놨습니다. 당장은 먹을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사는 휴족시간. 저는 휴족시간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사실. 근데 일본에서 하루 종일 걷고 너무 피곤하니까 언니랑 어, 한번 써봤거든요, 호텔에서. 근데 그 냉감이 이렇게 시원할 줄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걸, 그걸 붙이고 나니까 다음날에 너무 멀쩡하게 다리가, 그래서 하루를 되게 얘 덕분에 잘, 항상 더 잘 걸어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얘는 휴족 시간인 줄 알았는데 휴족 미려더라고요. 그래서 짝퉁이 아니라 다른 브랜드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더, 조금 더 싸요. 더 많이 들었어요, 안에. 근데 똑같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거 똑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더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 굳이 휴족 시간을 고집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더 싼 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에 이거밖에 없어서 처음에 써봤거든요. 근데 엄청 시원한 거예요. 거의 파스처럼? 파스 플러스 냉감? 그 정도로 시원해서 조금 더 비싸요. 그 이게. 그래서 하나 같이 사왔습니다. 그래서 휴족시간, 휴족미려, 이게 멕리듬, 멕리듬이라는 브랜드인가 봐요. 네, 여기 것도 한번 같이 샀고요. 그리고 같은 멕리듬에서 나온 건데 이거 멕리듬 온열 아이 마스크. 이게 안대예요. 안대인데 한국에도 이 온열 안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열 안대를 한국 거를 써봤었었는데 되게 좋은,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일본 건 어떨까 해서 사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한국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더 좋은 온열 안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뭐 그렇게 말은 못하겠지만 이거에 비해서는 한국 안대가 더 좋았다. 그리고 제가 무향을 샀었어야 됐는데 라벤더를 사가지고 조금 향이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향이 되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만약 사실 거면 무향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슴 마스크예요. 노도노루 가슴 마스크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저희 기관지가 좀 안 좋으신 분이나 감기 걸렸을 때 보통 이제 그 가습기 틀어놓고 주무시잖아요. 주변에 수분이 많아야 목감기가 되게 빨리 낫는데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감기가 목으로 많이 오거든요. 그리고 이런 감기 걸렸을 때 마스크를 쓰고 자거나 여기 목에 뭐 수건을 두르고 잔다거나 어, 가습기를 틀어야 된다거나 이런 걸 알려주신 분이 저희 아빠인데, 그래서 아빠도 정말 필요할 것 같아서 선물로 드리려고 좀 넉넉하게 샀습니다. 자, 이제 뷰티 아이템으로 갈게요. 첫 번째로 로제트 쌀겨팩. 이거는 쌀이 되게 피부에 좋거든요. 그래서 쌀 관련된 화장품이 되게 많은데 이것도 이제 각질 제거를 해주고 이거 바르고 조금 롤링하면서 발라주고 금방 씻어내는 그런 팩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어, 자극감이 하나도 없고 꺼끌꺼끌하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부드러워요. 되게 신기했어요. 되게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팩을 좀 많이 샀어요. 일본에서는 팩을 대부분 많이 사오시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유명한 팩인데 초이 마스크팩? 이거는 어, 트러블용이에요. 여드름 피부용인데 제가 이제 트러블 많이 나거나 하진 않지만 가끔 이제 뾰루지가 올라오려고 하거나 그럴 때 뭔가 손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이거를 붙여주면 금방 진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상용으로 사봤어요. 근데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이던 아닌 분들이던 되게 다 이용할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퀄리티 퍼스트라는 브랜드인데요. 이것도 아마 아시는 분 다 아실 건데 이게 비타, 비타민? 비타민 팩인 것 같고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이거랑 저는 이제 화이트닝에 되게 미쳐있기 때문에 그 미백용 마스크도 같이 샀습니다. 근데 앰플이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안에 일곱 장 들어있는 벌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찰랑찰랑할 정도로 담겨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쓰고 나면 어, 이런 화장솜 같은 데에 적셔서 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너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레티놀 팩이에요.
레티놀은 이제 한국에서도 되게 요즘 유행하는 성분이잖아요. 되게 뭐 모공이나 뭐 주름이나 이런 데 되게 도움 많이 준다 그래서 레티놀 팩을 저도 한국 것도 많이 사놓고 했는데 일본에 이렇게 벌크로 삼십 장 들어있는 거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봤습니다. 이렇게 이 팩들을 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 그때그때 피부 상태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붙이고 있는데 너무 든든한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팩이 많으면 마음이 든든해요. <laughs> 여자분들은 다 그렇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는 사보리노 마스크팩이에요. 이거는 밤에 막 되게 각 잡고 붙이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가볍게 그 수분, 수분 보충해주고 이럴 용도로 그냥 한 장 한 장 뽑아 쓰는 마스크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붙여놓고 드라이를 한다던가 이러면 피부가 건조해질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몇 개 더 사올 걸 그랬어요. 보시면 일 분이면 된대요. 일 분만 붙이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일 분만 붙이고 있진 않거든요. 한, 그래도 드라이하고 하는 시간까지 해서 십 분 정도는 붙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떼고 나서 이제 목 같은 데도 같이 발라주고 팔다리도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버려도 충분할 만큼 네, 앰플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이거는 트리트먼트예요. 헤어팩인데 피노 헤어팩. 이게 시세이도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무조건 사야 된다 그래서 무조건 넣었습니다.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헤어팩 다 쓴 다음에 써보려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검색해서 산 건데 사나 두유크림이라고 아이크림이에요. 아이크림인데 두유 성분으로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게 종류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 주름, 주름 개선, 눈가 주름 개선용으로 샀어요. 제일 기본이에요, 이게. 다크서클 살까 하다가 그 세 종류를 다 고민을 했는데 제일 날 것 같은 거예요, 복합적으로. 그래서 샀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아이용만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눈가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런 팔자주름에도 효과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눈가랑 여기 팔자랑 다 제가 좀 고민되는 주름 부위들을 다 바르고 있어요.
자, 다음은 어, 간식이에요. 간식. 제일 간식 중에 제일 일본 하면 제일 많이 사오시는 거 바로 이 곤약 젤리. <laughs> 곤약 젤리가 영 칼로리예요. 이거는. 근데 맛의 차이가 없다 그래서 사봤는데 똑같아요. 이거 전혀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왕이면 영 칼로리가 낫지 않나 해서 이걸로 두 봉지를 샀고요. 무조건 여자들은 영 칼로리 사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푸딩을 진짜 좋아해요. 일본 푸딩을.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많이 못 먹었어요. 푸딩을. 생각보다 편의점에서도 다 들러서 먹어야 되고 어디 뭐 길거리 가다가도 푸딩 팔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이번엔 좀 뭔가 일정도 타이트하고 날씨도 너무 덥고 이러다 보니까 푸딩을 못 먹었어요. 많이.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서 이게 돈키호테에 파는 미니 푸딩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하나씩 뜯어서 먹으면 되는 진짜 미니 푸딩이에요. 은근히 평이 나쁘지 않아서 한번 사보자 해서 사봤는데 어, 그런 일본 그 부드러운 푸딩을 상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미니 푸딩, 그러니까 정말 아쉬울 때 먹어도 되는? 근데 그거 치고는 되게 괜찮아요. 그거 치고는. 푸딩 좋아하시는 분은 하나쯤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골든 커리. 이것도 되게 유명하죠. 사실 카레는 제가 집에서 잘 안 해먹긴 하는데 뭔가 안 사오면 아쉬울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한국인은 오 단계도 안 맵다 그래가지고 많이 이거는 오 단계 샀습니다. 제일 매운 거. 그리고 제가 후리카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유명한 걸로 두 가지 샀어요. 하나는 계란, 김 계란 맛이고 하나는 가쓰오부시 맛인가 봐요. 그래서 되게 후리카케 맛이 잘 살아있는 그런 두 가지로 골라왔습니다. 이걸로 주먹밥을 해먹거나 되게 간단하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다음 거는 제가 다 먹어버려서 없는데 알포토 비스켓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 이렇게 꽉으로 생긴 되게 빈츠같이 생겼어요. 빈츠보다 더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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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데 어, 되게 유명해서 사봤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빈츠보다 맛있었어요. 빈츠보다 더 작아서 부담이 없고 초콜릿도 더 맛있게 느껴져서 하나만 사온 게 너무 아쉬웠던? 그래서 제가 이 상자는 안 버리고 두려고 했는데 그냥 과자 먹듯이 먹고 버려버려가지고 <laughs> 상자가 없네요. 제가 여기 옆에 이렇게 올려둘게요, 사진.
그리고 이것도 일본 가면은 무조건 사오라 그래서 스타벅스 비아 말차 라떼예요. 이게 어, 돈키호테에 파는 버전이 있고 스타벅스에서만 파는 버전이 있대요. 그게 비아인데 제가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스타벅스 갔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사려고 했는데 잘 됐다 하고 샀는데 마침 사야 됐던 게 스타벅스였던 거죠. 이게 한국에서 옛날에 팔았었는데 어, 다, 지금은 단종이 됐대요. 그래서 일본에서만 파는 거라고 해서 귀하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두 포 정도 먹어봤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제가 돈키호테 건 안 먹어봤지만 그냥 진짜 말차 라떼예요. 여기에다 우유 타서 얼음 넣어서 먹으면 아이스 말차 라떼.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는 옆에 같이 있어서 샀는데 화이트 모카예요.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느낌이에요. 한국에도 있을 것 같고 없어도 뭐 그렇게 크게 아쉬울 것 같진 않은데 맛은 있어요. 맛있는데 제가 다음에 또 일본을 가게 된다면 이것만 한 다섯 개 사올 것 같아요. 제가 점점 목소리가 이 whispering과 진성의 그 어딘가에 있지 않나요? <laughs> 자꾸 목이 기어 들어가는데 진성으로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clears throat> 좀 뭔가 이상하네요. 반진성으로 할까요, 오늘은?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 봉지를 다 사오진 않았고 언니가 산 건데 그냥 하나 뺏어온 거거든요. 한두 개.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이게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거는 생초콜, 생, 생 캐러멜 맛인데 말차 맛도 있고 어, 다른 맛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못 사온 게 좀 아쉬워요. 여러 가지 맛을 좀 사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 이마 캔디입니다. 이게 되게 되게 신기해요. 저는 이거 처음 먹고 조금 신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사탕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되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는데 엄청 부드러우니까 느낌도 좋고, 그래서 그냥 가방에 하나씩 넣고 다니면서 먹는 캔디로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캔디보다. 그리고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킨조 젤리예요. 킨조 젤리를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그 돈키호테 딱 있는 거예요. 되게 많더라고요. 쌓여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는 사실 맛은 기대를 안 했어요. 아예. 그냥 텍스처나 이런 소리나 컨텐츠용으로 사볼까 생각을 했었던 건데 맛이 있어요. 그 과일 젤리 그냥 한국의 그런 맛이 아니에요. 되게 좀 먹고 가끔 이제 하나씩 꺼내서 먹거든요. 냉장고에 넣고. 어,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두 봉지 더 사올 걸 그랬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맛에 집중한 젤리인지 몰랐어요. 근데 이게 얼려 먹으면 어떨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얼려보고 실온에도 놔보고 냉장고도 놔보고 다 해봤는데 제일 맛있는 건 냉장고 보관이었어요. 실온은 조금 뭔가 아쉽고 시원한 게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냉동은 너무 딱딱해져, 그러니까 좀 냉동했다가 녹였다가 먹어도 식감이 너무 단단하고 어, 수분이 많아져서 더 끈적거리는 느낌? 근데 냉장고에 딱 넣고 바로 먹으면 그 텍스처도 적당하고 어, 딱 알맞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였어요. 시원하고 어, 쫀득하고 막 엄청 끈적거리지 않고 딱입니다. 냉장고, 냉장고입니다. 무조건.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과자인데요. 이게 세토시오 에비시오 맛, 그러니까 새우 맛 쌀과자예요. 쌀과자고 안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새우 맛이 되게 강하게 나는 쌀과자예요. 한국에는 제가 봤을 때 없는 맛? 이거랑 다른 그 혼다제과, 혼다제과 에비노 하나 새우 센베이 이게 있는데 그게 더 맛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제가 두 가지를 먹어봤는데 제가 어 뭐가 더 맛있었 뭐가 더 맛있었는지 기억이 안 났거든요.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아, 그게 아니고 다른 거였구나 하고 검색해보니까 제가 또 맛있게 먹었던 게 혼다제과 거더라고요. 그게 새우 맛이 훨씬 진해요. 그래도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입에 맞으면 혼다제과 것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컨텐츠용으로 또, 또 사보고 싶었던 게 이 고하쿠토 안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고하쿠토는 제가 맛이 없다는 걸 이미 예상하고 먹어본 거기 때문에 맛은 없더라고요. 한번 여기서 먹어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먹어볼게요. 소리는 좋아요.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겉에가 이제 파지 깨지면서 안에 부드럽게 씹히는 그런 젤리 겸 사탕입니다.
어, 먹은 김에 킨조 젤리도 하나 먹어볼게요. 제 입에는 이 메론 맛이죠? 메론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뜯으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종이가 쌓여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제가 조만간 어, 젤리 컨텐츠를 한번 할 거예요. 동결건조 캔디랑 같이 이제 이렇게 할 건데, 그때 이제 킨조, 킨조 젤리를 다시 한번 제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랑 코하쿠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젤리예요. 이건 한국에도 있는데 그냥, 그냥 뭔가 안 사면 아쉬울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거 똑같아요. 그냥 한국에도 똑같이 있으니까. 저는 약간 이게 글씨가 귀여워 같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편의점 갈 때마다 이거 보면은 그냥 마음속으로 속으로 그냥 귀여워 젤리라고 읽어요. 그, 그렇게 읽게 되는 거 있죠. 내가 보이는 대로 그냥 생각하는 대로 읽는 거. 귀여워 젤리예요, 저한테. 저는 이 식감을 너무 좋아해서 되게 잘, 잘 먹는데 이 식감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신기해요. 이렇게 맛있는 젤리가 있나 싶은데, 그쵸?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술은 제가 두 개 샀어요. 두 개까지밖에 어, 못 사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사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사케가 사, 솔직히 사케를 사야 더 이득이라고 해야 되나? 금액적으로 한국에서 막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까지 파는 그런 사케들이 거기서는 막 오륙만 원에 팔아버리니까 엄청 이득이긴 한데 제가 사케를 안 좋아하다 보니까 굳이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주변에 선물할 곳도 없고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그냥 집에서 하이볼을 많이 만들어 먹으니까 제가 자주 먹을 수 있는 산토리 위스키 그리고 짐빔 위스키 이렇게 샀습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 이득이에요. 한국은 왜 이렇게 비쌀까요? 일본에 비해서.
속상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진성 아닌 반진성 그런 토크를 해봤는데, 사실 이제 일본 여행 간다고 하고 검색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이제 어떤 물건을 사와야 하는지, 어떤 물건을 샀는지, 어떤 게 좋은지 등등 소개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저도 그걸 봤기 때문에 거의 많이 겹칠 거예요. 뭐 엄청나게 뭐 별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은 건 아니고, 그냥 소소하게 이런 저의 사적인 부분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앞으로 저는 좀 더 소통을 하면서, 어, 채널을 꾸려나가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기 때문에 음, 피드백이나 뭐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다거나 이러면 되게 가감없이 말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대신 한 가지 안 되는 거는 제가 아직까지 못하겠는 건 롤플레잉이거든요. 롤플레잉은 아직까지는 제가 계획이 없어서 조금 더 프로 유튜버가 되면 롤플레잉도 좀 생각을 해볼 테니까 그때까지는 롤플레잉은 좀 접어주시고 다른 컨텐츠 위주로 좀 아이디어를 내주시고, 어, 원하시는 컨텐츠나 그리고 좋아하시는 소리나 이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바로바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참고해서 구상도 해보고 기획도 해보고 해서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요. 어, 정말 너무 너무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더 열심히 하는 희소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